짧게 토크를 하고, 김학성 교수님, 그 사전투표 부정선거 했어 안 했어요?
예. 부정선거가 전방위로 이루어진 것 같아요.
전방적으로?
네, 전방위적으로.
그러니까 저 부정선거 저 사전투표 없애버려야 돼 저거.
없애버려야 되는데 뭐 이번에는 뭐 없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향후에는 이제 없어져야 되겠죠, 목사님.
그렇지.
그래서 보통 본투표를 사흘 하자는 주장이 있습니다. 본투표를 사흘 하자.
하하. 본투표를 4일 하자고? 3일?
네, 3일.
그럼 3일?
사전을 없애고
그러면 3일 동안 또 다 해외 놀러 가버리는데.
선거를 해야죠, 목사님.
하하.
<laughs>
황전 장군님, 부정선거가 있다고 생각해요? 어제 사전투표에서 100% 있어요.
네, 저는 뭐 100% 있다 생각하고 이번에 그 미국에서 감시단에 왔지 않습니까? 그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런데 10점 만점에 한국은 3점 내지 4점이라고 그랬습니다.
예. 세상에,
아주 선거 후진국이라고 그랬습니다.
하하,
그리고 지금 모든 증거를 수집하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아,
뭐 어제 그 박주현 변호사도 이야기했는데 박주현 변호사는 이랬습니다.
아,
지금 뭐 다른 거 할 수 없으니까
음,
사전 투표를 한 사람도
음, 예,
지금 사전 투표를 어디 가서 관내 투표를 했는지가 안 된다는 거죠.
아,
그래서 무조건 본투표에 모든 국민들이 다 나와서 투표율을 100%를 넘기면은 이 선거 무효된다는 겁니다.
아, 아, 아,
그 정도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달리 뭐 다른 거 할 거 없습니다.
아.
무조건 본투표에서 모든 뭐 우파든 좌파든 투표율을 높여야 됩니다.
내가 두 번, 세 번 물어보려고 그러는데 장로님은 한꺼번에 대답 다 해버렸어.
다음에 저주하시.
<laughs> 자, 그 이도호 교수님, 그 사전투표를 하는 놈들이 주로 빨갱이들이 하지.
예. 그러니까 이제 주로, 예, 그렇죠. 미국에서도 주로 민주당 지지자들이 많이 하고.
근데 사전 이거 저기 부정선거 했어 안 했어요?
전 지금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면에서 여러 가지 부정선거의 정황들이 분명히 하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응. 아니, 신혜식 대표님, 아이고 어머니 어제 보내시고, 어머니 보내시고 나는 오늘 교회 안 나올 줄 알아서 슬퍼가지고, 이야,
네. 예, 예. 아, 나와야죠. 예, 여기 목사님 등 우리 사랑제일교회 성도분들이 정말 많이 오셨고 많이 도와주셔서 너무너무 이 자리를 빌어서 목사님과 여러분들께 감사 말씀 올리겠습니다.
아이고,
네.
아이고 참 감사해. 사실 여기 우리 광화문 예배 때 광고에서만 그냥 다 갈 텐데, 그지?
아니, 다 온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예.
<laughs> 자, 부정선거 있잖아요.
네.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사전 선거는 선거 취지에 맞지 않는다.
네.
위헌이다.
아, 아,
왜냐하면 말이죠. 선거 당일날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아,
후보자가 선거 전날 중대한 비리라든가 중대한 문제가 생겼을 때 사전투표한 사람은 거기가 반영이 안 된 거죠.
예, 예, 음,
지금 이재명의 여러 가지 문제들은 또 뭐 다른 후보들도 있겠지만 선거 전날 터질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음,
여러분들 영화 보셨죠? 선거 전날 뭐 전광판에 무슨 엄청난 비리들이 막 나와갖고 그 선거 결과가 바뀌는 거, 그게 정확한 거 아닙니까? 진실에 의해서 선거 결과를 반영하는 게. 근데 사전투표는 위헌적이고요. 게다가 그 관리나 여러 가지 방향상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게 투표를 하고 그 투표를 이송을 하고 이송 과정에서 부정이 생기고 어제도 여러 가지 영상들이 나왔는데 그 영상들을 보면 물론 선관위는 해명을 하고 있지만 우리 국민들이 봤을 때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예, 봉인지를 뜯어내고 거기에 투표 용지를 막 집어넣는데 그게 뭔지를 모르겠고 이송 과정에서도 훼손이 될 수 있고 바뀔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네. 어, 어, 네.
그래서 이번에 선거제도를 확 바꿔야 되는데 그러려면 여러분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바로 본투표에 무조건 다 나가야 돼요. 제가 어머님 상중에 참 여러 가지를 느꼈는데 지방에서 또 뭐 저희 가족들이 뭐 정치 성향이 다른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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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예전에는 그분이 보수가 아니었어요.
어,
근데 저보다도 더 강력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호, 어, 어, 어,
그러면서 확신한다. 이번에는 그래도 잘 될 거다.
어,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진짜 밑바닥 여론이 뜨겁구나.
어, 어.
근데 그걸 보여주려면 여러분들 무조건 선거에 나가시면 됩니다. 투표장에 나가셔야 돼요. 오늘 목사님이 꿈을 꾸셨다는데 그 꿈을 이따가 들어봐야 되겠지만 꿈대로 될 겁니다.
하하하하. <laughs> 자, 김학성 교수님.
예. 그렇죠? 예.
예.
일단 저기 저 투표 해보셨죠, 여러분?
예, 예.
투표하시면 투표 일단은 가면은 투표 용지를 받고 거기 저 명부에다가
네. 인명부에다 자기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용지를 받죠, 목사님.
자기 하고 용지를 받죠.
네네, 예.
받으면 바로 이제 어디로 가요? 기표소로.
기표소 함으로, 예, 예, 가죠.
그렇지. 함으로. 그러니까 그 천막 전원으로 가서 거기 가서 비밀로 개인으로 찍고 그 다음엔 다시 어디로 가?
네네네, 예. 네. 찍고, 네.
이제 통에다가 넣죠.
넣죠. 예, 예.
이렇게 과정이 돼 있죠.
네네.
그런데 이게 사전 선거는 이게 이제 그렇게 과정을 이제 거쳐 가지고 이것이 어디로 가냐 하면은 우체국으로 간단 말이야. 우체국으로.
예, 자기 지역이 아닌 데서 투표를 허용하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우편을 활용할 수밖에 없는 게 사전투표의 단점이자 약점이죠, 목사님.
그래서 개표소가 개표소별로 분리를 해가지고 우체국에다가 우편 배낭에다 넣어가지고 가서 3일을 기다린다면 3일을 사전투표가 그거 알고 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죠? 보관을 해야 되니까요, 목사님.
3일을 3일을 아무도 없는 데서 불도 꺼놓은 데서 3일 동안 거기 있는 동안에 전부 다 바꿔치기 다 하는 거야.
예, 예.
바꿔치기.
그 바꿔치기가 이루어진다면 그 시기에 많이 이루어지겠죠. 예.
그렇죠.
예, 예.
음?
근데 정확한 걸 목사님 CCTV는 다 있습니다. CCTV는 다 있어요.
CCTV가요. 어차피 7지역에는 CCTV가 있고, 예를 들어서 경상도 쪽으로는 CCTV가 있고, 저 다른 지역에는 CCTV 없어요. 없다 말이야.
선관위 들어가서 확인하면 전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CCTV는 다 있어요. 어떻게 조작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니 그리고 CCTV를 또 끝내니까 꺼놓고 또 조작한다니까 또 다. 그리고 어제도 보니까 세상에 그 저기 투표 그 감독관이 뭐라냐면 옛날에 썼던 그대로 또 그 함 있잖아요. 함 있잖아요.
예.
함을 닫아놓고 그 이제 스티커 붙이잖아요.
예.
스티커 붙여보자. 스티커가 찢어지나 안 찢어지나 그렇게 이제 실험을 했더니 스티커가 안 찢어지는 거예요. 또 옛날처럼 그대로 들리는 거예요. 그대로. 이야, 참 이걸
그 CCTV를 설치하는 이유는 그 안에 그 투표한 용지들이 잘 보관돼 있냐 이걸 확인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개함을 하고 거기서 검표를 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그게 CCTV의 목적인데 그 이후에 또 이동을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CCTV뿐만이 아니라 함마다 하나하나씩 개별적인 CCTV를 달아서 이동 과정까지 봐야지, 그러지 않으면 아주 무용지물인 CCTV가 될 수 있습니다.
맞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제 일단은 이번에는 지나강내가 할 수 없고 사전 투표제를 없애고 당일 투표도 안 되고 당일 투표를 한 뒤에 현장에서 바로 개봉을 해버려야 돼.
맞습니다. 그게 맞는 거죠.
대만식으로.
수작업으로요. 예.
그렇지. 대만식으로 현장에서 바로 가야지. 그것도 본투표 날도 그것도 다른 데로 또 모은다고 또 개표 장소로 또 모은다고. 뭔 조작이 또 일어날지도 몰라요. 그래서 얼마나 한국의 선거가 의심을 받았으면 국제감시단이 한국에 왔어요. 한국에 왔는데 띄워줘 보세요. 자, 보세요. 자, 국제감시단이 왔는데 이 국제감시단이 이 발표한 내용이 있어요. 발표한 내용 한번 들어봐 주세요.
Right now, a coup generated by the Chinese Communist Party looks like it's on the edge of a potential, unless there is a come-from-behind effort and a full
야야야야, 다빈이 올라와라. 이거 통역 좀 해봐라. 통역.
자막이 나옵니다. 자막.
understanding of voter integrity and stealing an election, that our strongest ally in the region may actually flip to the Chinese Communist Party camp, because this party, this progressive party got, this liberal party they got, to me is infiltrated totally with a CCP element. And that is along with Japan having a financial crisis where they really can't finance out any long bonds right now, and they're really looking inward now of the massive economic and financial problems they have, that this is a tee up. As soon as South Korea falls by a rigged election, you're going to have, these are not exercises anymore. These are rehearsals. James Fanell calls it spot on. These are rehearsals for the invasion of Taiwan. And these
그만, 그만. 뭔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 하여튼 사전투표 확실하다 그 소리야. 내가 통역 다 해줬어. 저기 그 활자로 된 거 띄워봐요. 활자로 된 거. 미국에서 한국 이 지금 그 한국 투표를 의심하여 보낸 미국에서 지금 한국에 반드시 이게 투표를 조작하고 있다. 어? 자, 글씨 어디 갔어? 방송실 아까 남순이 어디 갔어?
뭐라고? 할매 가만히 있어봐. 이따가 내 말하게 해줄게. 어디 갔어? 남순이 어디 갔어? 야, 어디 갔어?
하고 있습니다.
예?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이 선거 때 6천여 명의 변호사를 동원해서 부정선거 감시를 했고 부정선거를 잡아야 된다고 본투표에 미국 보수 세력이 어마어마하게 나갔거든요. 이번에도 우리 애국자들 대한민국 살려야 되는 분들이 나가야 됩니다.
자, 저 이동호 이거 읽어봐요. 이거 미국에서 온 거야. 미국에서. 미국의 경고 한번 해봐요.
미국의 경고.
네.
한국 중국 공산당에 넘어가기 직전. 한국의 선거에는 무수한 문제가 있습니다. 가장 깊은 문제는 중국 공산당이 지금 한국을 정복하고 있다는 사실로 물리적 전쟁을 사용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총알을 사용하지 않고 정당에 침투하기 위해 정치 전쟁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봐. 좀 세게 읽어. 세게. 왜 오늘 아침 안 먹었어. 처음부터 다시 읽어봐.
멋있게 읽었는데.
자, 다시.
미국의 경고.
미국의 경고. 그다음에
한국 중국 공산당에 넘어가기 직전.
한국이 중국의 공산당에 넘어가기 직전이라는 거야.
한국의 선거에는 무수한 문제가 있습니다. 가장 깊은 문제는 중국 공산당이 지금 한국을 정복하고 있다는 사실로 물리적 전쟁을 사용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중국 공산당이 지금 한국을 정복하고 있다. 물리적 전쟁을 사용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리적으로 전쟁하는 게 아니고
총알을 사용하지 않고 정당에 침투하기 위해 정치 전쟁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총알을 아니고 물리적 전쟁하는 것이 아니라 정당에 침투하여 지금 대한민국을 먹으려고 한다는 게 중국이. 이게 미국에서 온 내용이야. 미국에서 온 내용. 우리가 중국한테 대한민국을 뺏기면 돼, 안 돼? 그러려면 이제 마지막은 뭐냐? 마지막은 우리 저 김학성 교수님부터. 결국은 이건 이제 지금은 이미 벌써 사전투표는 사기로 다 드러났으니까 이제는 끝났고 본투표 있잖아요.
예.
본투표 날이 무슨 날이야?
6월 2일 6월 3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날?
예, 예.
내일 모레네?
네네.
화요일 날 100% 다 해야 돼. 100%. 100% 다 해야 돼. 100% 다 해야 된단 말이야. 응?
우리 국민들이
네.
정말로 대한민국에서 이런 선거 부정이 그런 흔적들이 자주 나타난다고 하는 걸 보면서 참 참담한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과연 이런 것들이 가능해야 되는가 너무 속상한데요. 그러나 지금은 우리가 매우 중요한 시기를 이틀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국민들은 본인이 주권자임을 스스로 느껴서 한 분도 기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자신의 주권을 행사해야 되는 것이에요.
본인들이 주권을 행사하지 않고 말로만 떠들고 말로만 애국한다. 그래서는 나라가 발전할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한 분이 대한민국이 세계 군사력 6위, 경제력 10위의 나라를 당당하게 자랑하기 위해서는요, 모든 국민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자신의 주권을 적극적으로 행사할 때 우리는 노예로 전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이번 본투표 날 정말로 많은 분들이 몰수히 나오셔서 자신의 소중한 주권을 당당하게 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론조사 한번 해보자고. 어제 그저께 하고 이틀 동안에 사전투표 한 사람 손 들어봐. 사전투표 한 사람. 이야, 하나도 안 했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다 본투표 하려고 그래요? 본투표도 안 갈 사람 손 들어봐. 본투표도 안 갈 사람. 그러면 본투표는 다 가기로 확실해요? 끝났네. 끝났어. 그럼 우리가 이긴다, 이겨. 그러니까 이제 화요일이니까 오늘이 주일이잖아. 내일이 월요일이잖아. 그러니까는 전국의 모든, 이거는요, 선거법에 위반이 안 돼요. 투표를 독려하는 것은요, 이거는 선거법 위반이 안 돼요. 투표하러 갑시다. 누구를 찍읍시다 그러면 안 되고, 누구를 찍읍시다 하면 안 되고, 투표하러 갑시다. 독려하는 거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특별히 할머니들 노인정, 복지시설 이런 데를 다니면서 무조건 투표하러 가자고, 이렇게 권면하는 것은 선거법 위반이 안 된다 이 말이야. 이해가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혁명적 수준으로 본투표에 우리는 참여를 하여 어떻게 대한민국을 중국한테 넘겨주면 돼, 안 돼? 아까 미국에서 온 경고 이걸 다 들었잖아. 미국에서 온 경고. 그러니까 여러분, 결국은 우리 여기 광화문 성도들도 또 유튜브에 있는 모든 성도들도 내일 하루밖에 없어요. 내일 하루밖에 무조건 투표를 본투표에 가자고 다 독려해서 100%가 다 투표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죠? 여기 저 뭐 전라도에서 광양에서 일어난 일, 그 다음에 어디서 일어난 일, 세상에, 와, 세상에. 아니, 투표 인단 숫자보다가 사전 투표 한 숫자가 더 많아요, 더 많아. 이건 완전 부정이야, 완전 부정이야. 이해가 됐어요? 날씨가 더우니까 여기서 마치고, 자, 이제 빨리, 이제 지금부터 전투요, 전투. 자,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가 오늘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성도들과 유튜브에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성도들과 앞으로 남은 선거에 참여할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